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코나를 한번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우리가 이전에 뭐 코나, 그리고 제가 이제 맹장 수술해서 가지 못했던 독일에서 또 코나 일렉트릭 또 보여드렸었죠. 오늘은 코나 N라인을 가지고 왔는데, 코나가 처음 출시가 됐을 때 코나가 도로에 많이 안 보였어요. 계약도 많이 안 된 것 같고 좀 뭔가 약간 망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에 어때요? 돌아다니다 보면 이 코나 많이 보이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이 보이더라고. 왜냐면 코나가 또 일자 데일라이트로 존재감이 확실하잖아요. 그랜저와 함께 일자로 이어진 데일라이트. 하지만 자세히 보면 그랜저와 스타리아와 다른 또 다른 라인을 가지고 있는 좀 다부진 느낌의 코나가 도로에 좀 많이 보이고 있는 거죠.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코나는요, 그냥 일반적인 코나가 아니라 코나 N라인 모델이에요. N 패키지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이 코나 N라인은 과연 어떤 차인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코나 N라인. N은 어떤 브랜드예요? 현대자동차에서 fun car를 담당하고 있는 고성능 브랜드잖아요. N 하면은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게 아반떼 N이 있죠. 그리고 이제 추후에 출시가 됐었던 또 다른 N 모델이라고 하면은 뭐 벨로스터 N도 있을 수 있고 i30 N, 뭐 우리나라 출시 안 됐지만, 그리고 코나 N이 있습니다. 이번에 신형 코나가 나오면서 야, 코나 N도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로서는 이 코나 N의 출시는 거의 안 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왜냐, 이게 코나 N이 저번에 나왔을 때 진짜 개폭망했어요. 정말 개망했어요. 너무 망했어요. 망해도 이렇게 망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망했거든요. 그래서 이 윗선에서는 이거 왜 만드냐, 아 이거 갖다 버려라, 단종시켜라, 이런 이야기가 나왔죠. 근데 저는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코나 N도 타봤었잖아요. 코나 N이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진 N 모델이에요. 아반떼 N도 정말 훌륭하지만 코나 N은 코나 N만의 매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실용적인 그런 뭐 뒷좌석, 트렁크 공간, 이런 일상생활에서도 탈 수 있지만 N의 퍼포먼스를 또 가지고 있고, 아반떼 N과 다른 승차감과 주행감, 퍼포먼스까지도 코나 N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N, 그리고 현대자동차는 이 코나 N에 엄청난 심혈을 기울이고 이거 무조건 대박이 날 거야 약간 이랬지만 망했죠. 근데 이게 망했다라는 표현이 조금 애매해요. 코나 N 같은 이 N을 사는 분들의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게 애초에 좀 잘못 생각을 한 거예요. N같이 좀 퍼포먼스 차, fun car들은 살 사람들만 사거든요. 그들만의 리그예요. 이 N 같은 모델을 만들어내면서 수익까지 생각한다? 이거는 좀 너무 욕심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고성능을 만들어 파는 다른 브랜드들, BMW 하면 M, 벤츠 하면 AMG, 아우디 하면 RS 모델들이 있잖아요. 이런 고성능 모델들을 왜 만들어낼까요? 브랜드 이미지 상승을 위해서 우리 이런 차를 만들고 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수익이 나진 않고 오히려 적자가 나지만 꾸준히 만들고 꾸준히 생산을 해내고 있는 거죠. 게다가 이렇게 하드코어한 약간 fun car가 나오면요, 다음 세대의 이 모델, 뭐 예를 들어 2세대 코나의 이런 하드한 모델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세대 코나에 이런 좀 주행감 테스트를 다 하고 이 데이터 값이 신차에 들어갑니다. 그럼 주행감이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어 예전에 N이 나오기 전에는요, 현대자동차가 유럽에서 진짜 완전 개차반 취급당했어요. 이게 도대체 차냐, 정말 구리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올 정도로 인정을 못 받았는데 i30N이 현대자동차와 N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유럽에서도 야, 이거 현대자동차 N 이거 해치백 짱이다, 반응 너무 좋았고, 실제로 이 해치백의 가장 강력한 경쟁 상대가 골프거든요. 골프의 그 폭스바겐 회장이 나와서 i30N이나 i30를 둘러볼 정도로 굉장히 진짜 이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의 그 위상을 많이 올려줬던 그 시기도 이 N이 출시가 됐을 때입니다. 자, 근데 이 코나 N이 단순히 수익이 안 난다고 단종이 된다? 라는 거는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수익이 안 나도 우리나라에도 이런 fun car들이 나온다, 이렇게 좀 가야죠. 이 대수도 목표치를 좀 많이 낮추고 그냥 진짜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만, 이 코나를 타는 사람들도 나중에 와, 희소성 때문이라도 야, 저 코나 N, 뭐 아반떼 N 이런 차 타고 싶다 라는 거를 인식을 좀 잡아줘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이 코나 N라인, 근데 뭐 코나도 전기차로 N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연기관에 N은 안 나오는데 전기차로 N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코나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내연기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전동화 모델이 나오지만 코나는 처음 개발부터 완성까지 전기차 베이스로 나온 모델이에요. 고성능도 내연기관이 아니라 전기차 고성능, 전기차 코나 N이 나와도 된다라는 인식이 조금 깔려 있는 거죠. 추후에 지나면은 뭐 코나 N이 전기차로 나오나 안 나오나를 우리가 알 수 있겠지만 제가 봐도 전기차로 코나 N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N라인은 도대체 뭔 차이냐? 간단합니다. 그냥 N 패키지예요. 모던, 프리미엄, 인스퍼레이션 이렇게 세 가지 트림이 있잖아요.
모던에서는 이 N팩을 선택할 수가 없고요. 프리미엄이랑 인스퍼레이션은 N 패키지를 추가해서 선택할 수가 있죠. 프리미엄에서는 한 190만 원 정도 옵션을 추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인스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 100만 원 정도 추가를 하면 N 패키지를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달라진 부분은 이 휠 arch cladding이 도장면과 동일한 컬러로 들어가서 on-road 중심의 느낌이 물씬 풍겨나게 했고요. 휠 디자인도 다르죠. N 로고가 박힌 새로운 19인치 휠이 추가가 됩니다. 뭐 범퍼 디자인도 달라요. 약간 이거 보면은 소나타 느낌 나지 않나? 범퍼 하단부의 그 프론트 범퍼 디자인 느낌이 소나타의 느낌이 많이 나죠. 소나타 N라인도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고, 코나도 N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것만으로도 차 자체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달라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N 로고 이렇게 들어가고 블랙 사이드 미러, 그 다음에 후면부에도 이 wheel arch cladding이 도장면과 동일하게 들어가죠. 이게 그 도장면과 동일하게 들어가면 어떤 장점이 있냐? 차가 좀 한층 더 커 보이고 와일드한 느낌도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어 스포일러, 요것도 N 패키지에 추가가 되는 좀 차이점이죠. 물론 이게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별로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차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downforce를 만들어 줍니다. 뒷범퍼 디자인, 디퓨저 디자인도 조금 차이가 있고요. 여기에 지금 N 배지 하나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N 배지는 뒷좌석에 있지는 않네요. 자, 그리고 실내도 다른 점이 있죠. 요거 보면 빨간색으로 N9 모델에만 이 포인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빨간 색깔 스위치, N 로고, 시트도 N 로고가 박힌 스웨이드 재질의 투톤 시트가 또 적용이 됩니다. 조금 조금 소소하지만 차이가 확실히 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면 픽셀 라이트로 도어 스카프에도 차이점이 들어가 있죠. 가격이 얘가 지금 얼마냐면 이 N 패키지까지 다 집어넣었을 때 3,700만 원이 넘어가요. 가격대가 좀 심상치가 않잖아요. 가격 구성을 보면 진짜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어요. 소형 SUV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LED 헤드램프, DRL, 게다가 계기판도 일체형으로 들어가지고 다 디스플레이, 계기판 다 터치 디스플레이고, 그리고 뭐 OTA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기능 웬만하면 다 들어있거든요. 게다가 이제 얘가 이제 사륜 구동이 또 들어가면은 H트랙에 후륜 multi-link까지 들어가요. 그러니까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구성과 옵션 이런 게 넘사벽이에요. 한 등급 더 윗등급의 차라고 느껴질 정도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얘가 이 소형 SUV가 어떤 세그먼트예요? 가성비 생각하는 세그먼트잖아요. 그래서 옵션 구성을 좀 빼고 좀 이렇게 라이트하게 해서 가격을 차라리 내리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옵션을 어느 정도 집어넣게 되면 가격이 어쩔 수 없이 인상이 되거든요. 뭐 LED 헤드램프, 그 다음에 뭐 터치 디스플레이가 다 기본 적용이 됩니다. 이것만 빼도 가격이 한 200, 300만 원, 최소 뭐 300, 400만 원 내려가는데, 이게 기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갔거든요. 물어봤어요. 왜 그러냐? 우리가 처음에는 단가 높이기 위해서 뭔가 비싼 거 팔아야 돈이 많이 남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얘기했잖아요. 뭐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이죠. 맞는 말이긴 한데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얘가 뭐가 들어가요? OTA가 들어가죠. OTA가 들어갔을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구성들이 있대요. 뭐 LED 헤드램프, 그다음에 터치 디스플레이 같은 기본적인 구성들이 들어가야 OTA를 했을 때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들이 많이 들어갔다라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구성이나 이런 거 봤을 땐 확실히 괜찮고 가격적인 부분만 괜찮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내가 어차피 그냥 옵션 좀 집어넣고 오랫동안 만족하면서 탈만한 차 필요하다 그러면 코나도 꽤 괜찮은 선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젊은 소비자분들, 일반적인 코나 싫어, 조금 더 다이나믹하고 멋진 코나 없어? 하는 분들에게는 N 패키지가 진짜 너무 잘 어울릴 거라 생각이 듭니다. 좀 아쉬운 게 색깔이 좀 튀지가 않아요. 이 N라인은 전 개인적으로 화려한 컬러가 진짜 잘 어울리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시승차 색깔이 좀 구려가지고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뭐 디자인 같은 얘기 우리가 많이 했죠. 아쉬운 부분들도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코나가 이제 너무 까이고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거든요. 유압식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이런 몰딩들 보면요, 진짜 신경 쓴 티가 좀 나요. 이런 커버들, 몰딩, 흡음재 이런 부분들 확실히 신경 썼고요. 제가 이전 그랜저나 소나타 때도 비슷한 얘기했지만 여기 좀 이음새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보면 보닛 라인이 짧아지면서 앞범퍼가 위로 많이 올려졌잖아요. 이 중간 사이에 바람이라든지 소음 부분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 지금 코나 보면은 자 봐봐요. 이 안에 부분까지도 이렇게 한 겹으로 몰딩으로 마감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보면은 확실히 신경을 쓴 게 티가 나는 거죠. 실제로 코나 타면요, 생각보다 또 조용하고요. 유리 부분, 요 몰딩 이 안쪽도요, 흡음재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여기 보면 이 위에도 쭉 들어가 있고 안쪽 몰딩, 그리고 이쪽 도어 안쪽에도 몰딩이 두툼하게 들어가서 이중으로 이게 압축이 돼서 되게 조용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확실히 신경 써서 주행하다 보면 소음 부분, 뭐 풍절음이나 노면 소음도 굉장히 조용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좀 아쉬운 게 주유구가요, 이게 아반떼도 그렇지만 이게 급 나누는 거거든요. 여기 보면 레버로 버튼을 눌러야 돼요. 아이 진짜 3,700만 원이면 좀 이런 거는, 유압식까지 좋았잖아요. 이런 건 조금 제발. 그리고 이거 안쪽에 있는 이거 마감 이 커버도 이거 좀 너무 없어 보이잖아, 그지? 이런 것들도 조금 그 어느 정도 메탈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이제 안쪽에도 좀 신경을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게 참 희한한 게, 자 봐라, 전 이거 relaxation 시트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게 relaxation 시트까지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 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무슨 코나에 relaxation 시트가 들어가 있냐? 이거 봐. 와, 미쳤어. 운전석도 들어가 있고 조수석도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확실히 소형 SUV에 걸맞지 않은 그런 상품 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건 확실한데, 이게 소비자분들이 봤을 때는 조금 이게 너무 과유불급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진짜 하나 내가 좋은 차를 사서 오래 탈 거다라면 코나 선택 나쁘지 않고요. 무엇보다 저는 N9이 코나 디자인의 완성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손잡이 레버 역시도 이렇게 감성적으로 마감을 해놔서, 그리고 이 조작감도 되게 묵직해요. 이런 것들도 신경 써놓은 부분이기도 하죠. 이 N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N9이 얼마나 활성화가 잘 되느냐, 요게 사실 중요한데, 이 N 브랜드에서는 N9 싫어하는 거 알아요? N은 N만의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왜 N 라인이 나오냐? 요거는 약간 그거지. BMW M 하면은 M 퍼포먼스, 뭐 M 패키지 뭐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수익을 해야 이제 봐야 되니까 현대와 N 뭐 이래가지고 약간 좀 기싸움으로 N 라인 나오는데, 공감은 하지만 대중적에 좀 다가가기 위해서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N 모델, 누가 봐도 막 동경의 대상, 야 무조건 사고 싶다 라는 N 모델이 있고, 그리고 이제 N 패키지처럼 일반적인 그냥 모델은 약간 심심해. 하지만 N 패키지, N 라인 들어간 모델은 되게 스포티하고 멋져. 요런 구성으로 좀 간다면 분명히 우리나라 소비자분들도 이 N 라인을 좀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luggage 스크린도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 공간도 널널하죠. 뭐 수납 공간에 사실 여기 스페어 타이어가 없으니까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 말고 해외에서는 여기 스페어 타이어를 집어넣고 출고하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코나를 되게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고 뭐 눈여겨보는 분들도 많지만 유럽에서 코나의 인기가 생각보다 너무 높아요. 실제로 그래서 이 코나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아니라 독일에서 발표를 하고 해외 매신들도 되게 많은 관심을 가진 차가 바로 이 코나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과연 어떤 주행 세팅이 좀 달라졌는지 그런 부분 한번 알아보고요. 뒷좌석도 공간이 꽤 여유가 있어요. 아, 이런 부분들도 신경 썼다. 뒷좌석에 송풍구 보면은 이 레버도 빨간 색깔 포인트로 이렇게 좀 라인 들어가 있는 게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C타입 단자 두 개도 뒤쪽에 있고, 여기 지금 보면 엉덩이 부분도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 이 위에 A, B pillar, C 필러는 블랙 라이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저렴해 보이지 않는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컵 홀더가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조수석 뒤에는 포켓 주머니가 또 들어가 있네요. 주행은 또 어떤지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확실히 이 빨간 색깔 스티치라든지 레드 포인트가 들어가서 느낌이 좀 다르긴 해요. 괜찮네요. 그 다음에 이런 C타입 단자, 시거잭 이런 부분들도 좀 편하죠. 무엇보다 코나는 실내 공간 활용도가 넘사벽이에요. 되게 넓어요. 컵 홀더 이렇게 사용하다가 안 쓰면은 이렇게 플립을 접어가지고 넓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이유가 원래 여기 뭐 있어요? 기어가 있잖아요. 근데 기어가 칼럼식 기어 위로 올라가면서 이 부분을 이제 수납 공간으로 넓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과연 코나 N라인 같은 경우에는 코나 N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과연 외관의 디자인만 달라졌을지 아니면 주행감도 차이를 줬는지 우리가 한번 지금 여러분들과 주행을 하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시승할 때 마력이랑 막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요. 왜냐면 항상 얘기 많이 했잖아요. 마력은 그냥 수치상으로 뭔가 보여줄 뿐이지 운전했을 때 내가 체감적으로 느낄 정도의 차이는 아니거든요. 아, 물론 뭐 200마력 타다 500마력 타거나 이러면은 크지만, 와 얘는 300마력이다, 얘는 400마력이다, 500마력이다 이거 차이 못 느끼거든요. 수치는 그냥 수치일 뿐이고 몸으로 전달해주는 전달력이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코나는 이 차가 컴팩트하잖아요. 그래서 이 운전해주는 전달력, 그리고 운전도 나름 소형 SUV 치고는 운전이 꽤 재미있습니다. 좀 놀랐어요. 그래서 와, 이거 생각보다 코나 운전 재밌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주된 타겟이 딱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사회 초년생이 될 수도 있고 사회생활을 은퇴한 시니어분들이 될 수도 있고 결혼을 한 이제 신혼부부가 아이들과 함께 타는 그런 좀 컴팩트한 차로도 많이 선택을 하는 게 또 코나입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지 않은 좀 다양한 분들이 살 수 있게끔 다양한 구매 스펙트럼을 위해서 좀 노력한 흔적들이 보이거든요. 예를 들어 승차감, 주행감, 이런 풍전음, 노면소음 이런 부분들이 타면 탈수록 좀 느껴지는데 무엇보다 너무 조용해요. 그리고 주행감이 거의 얼마나 다를지 기대를 했는데요. 일단은 컴포트 에코 모드에서는 너무 부드러워요. 뭐 부드럽고 편하고 이렇지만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 주행감이 확 달라집니다. 딱 봤을 때 문파크 스포츠 모드 바뀌는 버튼 어디 있는 것 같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 위치 어때? 좀 잘 눈에 잘 들어와?
너무 가운데라고 해야 되나?
기존에 있는 버튼이랑 좀 다르지. 물론 이것도 코나의 좀 포인트로 색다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다 지금 집어넣은 것 같은데, 원래는 버튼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좀 눈에 한눈에 좀 들어오기 편한데 요거 위치가 살짝 좀 애매하긴 해요. 그리고 누르는 게 아니에요. 요거 돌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스포츠 모드 바뀌는 것도 그냥 이 계기판에 있는 색상이 좀 달라지는 정도만 있어서 살짝 조금 아쉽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스포츠 모드 바꾸면요, 일단은 배기음도 N만큼은 아니지만 엔진에서 쥐어짜는 듯한 엔진에서 터져나오는 배기음, 그리고 핸들의 묵직함 확실히 달라지죠.
네.
보면서 야 뭐야 이거 N라인이면 그냥 외관의 디자인만 바뀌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했는데 차의 움직임이 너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악셀이나 브레이크의 그런 이 담력 이런 부분들도 좀 차이가 있고요. 반응, 변속의 차이 이런 부분들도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살짝 winding 코스에 와서 지금 주행을 하는데 이 컴팩트형 SUV 딱 이 코나 같은 차는요, 직선 도로에서 그냥 시원하게 달리는 느낌보다는 코너를 도는 움직임이 진짜 재밌는 차입니다. 지금 그래서 시승 코스를 제가 이렇게 딱 잡아봤는데 제가 놀라웠던 부분들이 이 움직임이 굉장히 민첩하다는 거예요. N라인이라도 움직임 자체가 와, 차가 딱 도로를 움켜쥐고 주행하는 것처럼 차가 되게 안정적이게 코너를 진입하고 빠져나가요. 코너라고 하면은 야 이게 무슨 뭐 서킷에서 탈 건 아닌데 어떤 포인트가 중요하냐 할 수 있지만, 일반 주행했을 때도 차가 휘청휘청거리지 말고 딱 잡아주면 그냥 주행했을 때 주행 안전감이 엄청 들어요. 그런 부분에서 이 코나가 생각보다 주행감이 훌륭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변속을 했을 때 자 봐요. 변속 충격이 있어요. 아니 이게 뭐야. 에코 모드랑 노멀 모드에서는 이런 변속 충격이 없거든요. 그냥 부드럽게 그냥 툭툭툭툭 끊기는 것처럼 변속이 되는데, 얘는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변속의 그 충격까지 쫙 당겨서 뒤에 때리는 것처럼 인위적으로 변속 충격을 만들어 놨어요. 아니 N라인인데? N도 N이면은 이제 이해를 하죠. N이기 때문에 이게 만들어 놨겠다 하지만 N라인에 100만 원밖에 추가하는데 이런 변속 충격까지 어느 정도 만들어 놨다는 게 전 납득이 안 갑니다. 이거 생각보다 N라인이 가성비 좋은데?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주행감 차이가 생각보다 커요. 그리고 이 차가 조금 downforce가 생겨서 SUV잖아요. 소형 SUV도 SUV라서 차가 좀 붕 떠 보이지 않을까, 약간 주행했을 때 좀 붕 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차가 좀 이렇게 downforce가 만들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주행하면 할수록 재미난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배기량 깡패라고 이 코나 N라인은 코너나 winding에서는 재밌을 수 있어도 직발에서 그냥 뭔가 쏴주는 듯한 그런 느낌 없으니까 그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좀 문제긴 해. 3,700만 원 주고 살 바에는 뭐 대안들이 많잖아요. 살 수 있는 차들이 많은데 이걸 다 포기하고 코나 N라인을 사야 되는 그런 매력 포인트를 찾기는 살짝 좀 애매할 수도 있지만 또 이 코나가 워낙 디자인이 좀 잘 나왔잖아요. 그리고 소형 SUV이기 때문에 실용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매력이 있고 말이죠. 그래서 가격 생각 안 하고 살 거면 나름 좀 괜찮은 구성을 가지고 있다. 기존의 N라인과는 차별점이 확실히 있다. 주행감이 많이 다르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이것도 한번 비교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원래 비교 한번 준비해보려고 했었는데 비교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우파몰에 포켓몬이 찾아왔어요. 요즘 포켓몬의 인기가 엄청난데요. 그래서 우파몰에도 포켓몬 피규어 방향제가 입점하였습니다. 이거는 차량용 방향제이기도 하지만 피규어 방향제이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피규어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피규어로 사용을 해도 될 만큼 퀄리티가 엄청난데요. 메타홍, 마자용이랑 얘는 프린 거치대인데 거치대 상태로 놔두셔도 되고요. 뽑아서 송풍구에 거치를 하셔도 됩니다. 밑에 스티커가 있는데 떼서 이렇게 착 붙이셔서 다니셔도 됩니다. 이렇게 뒤로 돌려서 요거를 착 넣어주시고 얘를 그냥 탁 붙이기만 하면은 짜잔, 완료! 19,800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포켓몬이 4마리이지만 전설의 포켓몬도 찾아온다고 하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향도 대박, 퀄리티도 대박, 가격도 대박!